우리 여기요?
짜잔!
짜잔!
<laughs> 안녕하세요.
<laughs>
너 안 줄여? 키?
안녕하십니까?
<laughs> 안녕하세요.
<laughs> 짜잔!
폴카TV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지금 여기에 제 친구랑 같이 서 있어요. 얘를 왜 데려왔을까요? <laughs> 요즘 CF 광고로 아주 히트를 치고 있는 임재은 친구입니다. 저랑 동갑인데 이렇게 젊어 보일 수가 있나요? <laughs> 아, 심히 이거 옆에 서 있기가 좀 불편한데요.
<laughs> 마스크를 조금 가려줘서 조금 이쁘게 나올 거예요.
아, 진짜. 지금 이렇게 밑에까지 쭉 비춰 한번 접으실래요? 이 친구가 키가 너무 커가지고 <laughs> 저는 서 있고 얘는 좀 앉아 있어요.
<laughs> 짜잔!
<laughs> 아, 이제 그만 좀 이렇게 올려주세요.
<laughs>
지금 이분 따님이 촬영 중이십니다.
그렇습니다.
네, 일단 감사하다고 인사드리겠습니다. 따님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촬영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잠시 지나가시겠습니다. <laughs> 뒤로 이렇게 지나가시겠습니다. 여기 지금 제가 마스크 배달 왔다가 갑자기 인터뷰를 하게 됐어요. 어제 광고 모델을 하셨는데 어떻습니까? 한마디 해주세요.
재밌었습니다.
재미있으셨답니다.
네. 근데 코로나로 인해서 지금 소상공인들, 자영업자들, 그리고 모두가 다 힘든데 힘내서 네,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 또한 지나갈 테니까요. 조금만 더 힘냈으면 좋겠습니다.
네. 코로나 때문에 힘들어하는 소상공인을 위해서 아주 모델료가 비싼 친구임에도 불구하고 모델료를 진짜 반의 반의 반값도 안 되게 자원봉사를 해주고 있는 친구예요. 내일도 또 촬영이 있다고요?
네, 내일도 있습니다. 지켜봐 주시고요.
아,
어디든 불러주세요. <laughs>
모델이 필요하시거나 이렇게 함께 유튜브 찍을 때도 옆에만 서 있어도 그냥 분위기가 아주 <laughs> 분리분리 합니다. 이렇게 너무 이뻐가지고 좀 이렇게 친해지기 싫은 친구예요. <laughs>
저희 은경 씨가 많이 띄워줍니다. 옆에 사람들을 항상.
맞아요. 그때 저와 천연염색 전시할 때도 모델로 와주셔가지고 한 장 한 장 이렇게 터치하신 게 다 팔렸어요. <laughs> 모델이 좋으니까 걸치면 다 나가. 아, 모델로 강추. 임재은 친구였고요. 한마디 따님과 또 주변 친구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.
또 뵙겠습니다.
<laughs> 이 유튜브를 누가 볼지 모른다고.
<laughs>
<laughs>
그러니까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또 뵙겠습니다.
네, 그만 안녕합시다. 또 봐요.
안녕. 짜잔.
<laughs>
<laughs>